한승원 소설가는 어, 술이 되려면 그 누룩이 썩어야 이렇게 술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것을 빗대어서 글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그냥 어, 한번 볼까요? 어, 혼자서 이렇게 막 섞는 과일이나 곡식은 어, 술이 될 수 없다고 이분은 강조합니다. 그죠? 항상 누룩과 함께 썩어, 썩어야 되고, 그 물도 적당히 조화롭게 넣어야 되고, 그것을 어, 독 속에 넣어가지고 어, 가라앉히가 쭉 시간이 흘러야 이렇게 향기로운 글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어, 매주 만드는 이 곰팡이에 어, 그 곰팡이 때문에 이렇게 어, 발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읽어볼게요. 기억의 독 속에서 너무 생생하게 살아있으면 그것은 결코 좋은 글이 될 수가 없다. 자, 우리는 참 많이 기억을 가지고 있고 진짜 입력 어, 입력이 된 것은 정말 많습니다. 어, 얼마나 많은 그동안 공부도 하셨고 많은 경험도 있었고 많은 감동도 받았고 어, 알고 있는 거 너무 많거든요. 예, 책도 읽었고 영화도 봤고. 근데 그것을 우리가 출력을 말로서만 출력을 많이 했지 글로서 이렇게 어, 출력은 그만큼 많이 하질 못했죠. 그래서 그게 이제 기억 속으로 처음에는 기억에 묻혀가지고 어, 어, 이분이 말하기를 썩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어떤 내가 알고 있는 상식, 지식, 경험 이런 게 내 기억 속에서 묻혀가지고 완전 기억의 그, 그 표면에서는 완전히 사라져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엉기고 엉기고 이렇게 어, 썩어서 누룩이 되어야만이 어, 이게 그 다음에 어, 술이 되는 과정과 같이 이렇게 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어느 날 그것이 쌀로 찐 밥하고 만나서 잘 섞인 다음 적당한 물, 적당한 온도를 만나면 보글보글 괴게 된다. 그래서 향기롭게 된, 어, 괸 그것을 걸러서 마시면 <laughs> 예, 우리들은 취한다. 그러니까 썩을 줄 모르는 기억은 절대로 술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곰팡이를 가지고 어, 있지 않음으로써 어, 발효시키거나 그 향기로운 그런 예, 술을 만들지 못하고 또 우리가 우리를 취하게 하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글 쓰는 데에서 과연 그러면 이로운 곰팡이는 무엇일까라고 한승원 소설가는 우리한테 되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많은 기억들을 예, 어, 내가 어, 나의 어떤 기억만이 아니고 그 기억을 해석을 해야 되죠. 그래서 그 어떤 쌀로 찐 밥하고 해석을 하듯이 내 기억을 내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갖고 잘 한번 섞어 보십시오. 그리고 어, 그 가만히 있으면 가라앉을 건 가라앉고, 예, 어, 떠오를 거는 떠오르고, 예, 그리고 탁해질 거는 탁해지고, 맑아질 거는 맑아집니다. 그걸 걸러서 어, 문장으로 한번 나타내 보십시오. 권영상 어, 어, 동화 작가이고 동시 작가입니다. 아동문학가죠. 어, 이분이 쓴 밥풀, 어, 굉장히 좀 유명한 어, 동시입니다. 어, 특히 이해인 수녀님이 참 좋아하는 동시로서 이렇게 좀 알려졌는데요. 그 일부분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어, 밥상을 들고 나간 자리에 밥풀 하나가 오도만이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겼다. 어, 항상 내가 쓰려고 하는 그 대상이 한번 주체가 돼 보면 어, 할 이야기들이 생깁니다. 예, 어, 내가 나무를 쓰려고 한다. 그럼 나무가 내가 돼보고, 예, 내가 밥상에 대해서 쓰려고 한다. 밥상이 나가 한번 돼보고, 내가 밥풀에 대해서 쓰려고 한다. 그러면 밥풀이 한번 내가 돼보든지, 이렇게 하면 어, 하고 싶은 얘기들이 생기죠. 예, 바깥을 나가려던 참에 다시 되돌아보아도 밥풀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 밥풀을 뭘로 보느냐? 이 시인의 눈을 우리가 한번 배워야 됩니다. 자, 밥풀을 어, 사람마다 그 밥풀을 다르게 보겠죠. 자, 청소부가 밥풀을 볼 때는 정말 없애버려야 할, 어, 예, 아주, 예, 쓰레기 아닙니까? 그죠? 쓰레기로 어, 봤을 것이고요. 그리고, 예, 어, 삼 일을 굶은 어떤, 예, 굶주린 자가 이 방바닥에 붙은 하얀 쌀알 밥풀을 봤을 때는 그 한 알이라도 정말 나에게, 어, 내, 어, 나의 목을, 어, 이렇게 참 뭐라면, 어, 예, 어, 적셔주는 그런 어떤 양식이 한 톨이라도 양식이 될 수 있는 것일 거고요. 자, 그러면 문인은, 작가는, 글을 쓰는 사람은 이 밥풀을 무엇으로 보았는가? 권영상 선생님께서는 예, 성자라고 봤습니다. 예, 정말 대단하죠. 이 밥풀이 그냥 가만히 그 성자의 모습으로 앉아서 수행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우리는 감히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자, 권정상 선생님은, 어, 이분은 동시로 이렇게 신춘문예를 하신 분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렇게 하신 분이고, 동시집도 이렇게 많이 내셨고, 어, 그리고, 어, 또 동화집도 이렇게 많이, 예, 내가지고 한국의 어린이들한테 굉장히, 예, 좋은 글로서 이렇게 우리 한국 문단에서 힘이 돼주고 있는 분입니다. 김유선 시인의 동지라는 글을 봐도, 아, 우리는 음식을 가지고 글을 쓰면서 어디까지 생각을 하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팥죽을 쓰는 거죠. 자, 어머니가 팥죽을 쑤죠. 그냥 끓이면 까맣게 타버리는 사람의 그 깊은 강물을 주걱을 깊이 꽂아 골고루 젓는다. 실패든 성공이든 보이지 않는 저 밑바닥, 거기, 거기 붙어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어머니는 반 남짓 달아버린 주걱으로 한 여자의 똘똘 뭉친 눈물을 젓고 또 저. 참, 예, 이거 뭐 이렇게 이 글의 한 사분의 일 정도 제가 이 시의 한 사분의 일 정도 부분만, 앞부분만 가지고 왔는데, 여기까지만 봐도 팥죽을 끓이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냥, 어, 현상이죠. 팥죽이 끓고 익고 넘치고, 예, 부글거리고. 자, 그런데 이걸 팥죽이라 보지 않고 어떤 삶이라, 어떤 사람의 삶, 예, 인생이라고 한번 보면 되는 거죠. 어, 특히나 이제 어머니가 끓이니까 어머니의 또 인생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참 이걸, 어, 주걱으로 저 밑바닥을 젓는데, 어, 어머니의 사, 어머니가 평소에 참, 어, 어, 보이지 않는 저 밑바닥부터 이렇게, 어, 우리는 차곡차곡 단계별로 밟아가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밑바닥부터 잘 저어야 된다. 그래야 눌지 않는다. 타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뭘 하면, 어, 그냥 이렇게 과정 없이 결, 결과만 바라면서 이렇게 우리는 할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안 된다. 차근차근, 어, 바닥부터 우리가 쌓아 올려야 된다 하는 것을 어머니가 그 반점에 달아버린 주걱으로, 그 어떻게 생각하면 어머니의 인생이 벌써 반도 더 달아버렸고 어머니의 육신도 달아버렸죠.
그, 어, 어머니의 생은, 어, 평생에서 절반은 눈물로 이렇게 또 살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지금 젓는 게, 어, 뭉친 어떤 눈물, 서름, 인생의 어떤 엉어리진 것을, 예, 마치 풀듯이 이렇게 팥죽을 끓이면서 연상을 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비단 팥죽뿐이겠습니까? 우리가 뭐 곰국을 끓이며, 예, 또 김치를 담그며, 예, 메주를 쑤며, 어, 뭐, 뭐든지 우리가 음식을 만드는 걸 가지고 인생과 연결하든, 예, 자연과 연결을 시키든, 아니면, 예, 사람과 연결을 시키든, 예, 얼마든지 비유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가자미라는, 어, 생선을 가지고, 예, 음식, 어, 음식 수필을 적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 아까 우리가 팥죽을 쓰면서 삶과 연결해서, 어, 밑바닥부터 젓고, 그리고 그 똘똘, 어, 뭉친 그런 눈물을, 그런 가슴속 엉어리를, 어, 저으면서 이제 푸는 걸로 비유한 글을 보았듯이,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자미의 서두 부분인데요. 어, 납작 엎드렸다. 어, 옹색한 길바닥 좌판이면 어떤가. 널조각 자리가 왕후금 침도 부럽지 않다. 캄캄한 얼음 창고 속에 쭈그리지 않아도 되고 덕장에 걸리는 고행길에 오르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그러니까 뭐 오히려 길 자판에서 자판대에서 판매가 되는데 가자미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아, 그냥 이러다가 자기가 원하는, 어, 그냥 식탁에 가는 게 낫지. 그 얼음 창고 속에서 또 쭈그려 가지고 기다리거나 애를 태우지 않아도 되고, 덕장에서 그 갈고리에 걸려 가지고 그냥 한겨울에 얼렸다가 녹였다가 하는 그런 고행길에 오르는 거는 더 견딜 수 없는, 예, 아주 이렇게 물고기의 어떤 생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음, 그냥 나는 그냥 자판에 있는 게 더 좋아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이라는 것은 물고기 이야기를 하면서 보세요. 생이라는 것은 원치 않는 것과 원치 않는 곳까지 흐르기도 한다라고 가자미가 생각하는 거죠. 이제 의인화했는데요. 어, 가자미가 원래 태평양 넓은 물에서, 예, 도심 변두리 이 골목시장까지 내가 올 줄 어떻게 상상이라도 했겠는가. 그죠? 가자미라는 것은 그 바다 밑에 가장 이렇게 밑바닥에 좀, 좀 사는 저층에 사는 물고기잖아요. 납작 엎드려가 그렇게 사는 물고기가 어떻게 이 참, 어, 인간이 사는 그것도 마트도 아니고 백화점도 아니고 어떤 골목 시장에, 예, 그 한 모퉁이에 자판에 여기까지 올 줄 어떻게 알겠는가. 이 말은, 어, 우리 사람 인생도 마찬가지죠. 내가 지금, 어, 좀 힘들다고 해서 나중에 또, 어, 힘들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예, 나중에 내 인생이 어떻게 펴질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예, 어떤 금전적으로 넉넉하고, 어, 아주 뭐, 이렇게, 어, 돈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 돈이 나중에까지 그렇게 갈지 또 어떻게 잘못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은, 어, 알 수가 없습니다. 뭐 그냥 내가 사는 동안 최선을, 어, 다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어, 음식과 이렇게 이제 문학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계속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도 계속 연결해서 하겠습니다.